안녕하세요, 정선호입니다. 빅뉴스가 있어서 이렇게 <laughs> 일어나자마자 카메라를 켰는데 바로 여사님께서 어제 야식을 참아내셨습니다. 그래서 너무 축하하는 의미로다가 여사님께서 정말 닭발을 좋아하시는데 닭발 만드는 게 어렵진 않은데 은근히 손이 좀 가요. 그래서 자주는 못 해드리는데 오늘 제가 여사님께 보상으로 닭발을 아주 맛있게 해드리려고 합니다.
뭐야,
닭발 해줄까?
진짜?
어.
진짜? 알았어.
엄마 어제 야식 안 먹었잖아.
어제 야식 안 먹었어, 나?
닭발을 안 먹었잖아. 어제 저녁 먹은 게 끝이잖아.
알았어, 빨리 해줘.
아주 잘했어요. 훌륭해요.
조용히 좀 해. 알았어.
요새 운동도 아주 열심히 하고.
그럼!
예, 닭발 해드릴게요.
알았어.
예. 자, 닭발을 준비하고 요게 재워지는 동안 이제 양념장을 만들어 봅시다. 이거는 다진 생강 냉동실에 얼려놓은 거예요. 왜 갑자기 돼지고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원래는 소고기를 다져서 고추장 양념 소스를 할 때 소고기 베이스를 넣어주는데 급하게 하다 보니까 집에 소고기가 없네요. 그래서 돼지고기로 대체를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일자로 썰어준 고기를 다시 90도 반대 방향으로 horizontal하게 썰어줬다면은 이번에는 perpendicular하게. 그리고 여기에 물엿, 그리고 간장. 얘는 지금 아직 녹지가 않아서 이따 요리할 때 넣어주겠습니다.
자, 아까 재워뒀던 닭발이 다 녹았어요. 여기다 부어줍니다. 예, 이제 살짝 소스가 끓기 시작하면은 이렇게 바닥을 후벼 파서 위로 뒤집어 엎어줘야 됩니다. 바닥에 눌러붙지 않도록. 반대로도 이렇게. 아이고. <clears throat> 생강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Later.
자, 이제 중간에 양파도 다 넣었고요. 마지막으로 고춧가루를 듬뿍 넣어줍니다. 완성. 엄마! 다 됐어!
진짜 나왔어. 난 아직 주방에서 안 나오는 줄 알았어. 야, 미쳤나봐. 이런 걸 어떻게 이렇게 잘하지? 나 닮았나봐.
자, 형님. 아직. 일단은 먹기 전에 여사님께 정말 이 영상을 빌어서 대견스럽다라는 말을 정말 해드리고 싶어요.
내가 네 새끼야 대견스럽게.
장하다.
장하십니다.
장하십니다.
그렇지.
네.
왜?
어제 야식을 참았잖아요.
그렇지. <laughs>
네. 참으니까 어때? 참을만 하지?
속은 편해. 속은 편해.
어? 요새 산에도 다니고 운동도 하고, 어? 뱃살을 없애기 위해서, 그지?
그래, 내가 2주일 만에 싹 다 꼬라.
오, 그런 강인한 자신감. 야, 그리고 아니 왜 가운데다 놔?
가운데다 나 이 새끼야.
이거 내 건데 여사님 거는 여기 있어요.
어머?
거는 여기 있어요.
어머?
자, 오늘은 또 제가 정해주는 양만 드실 건데,
미쳤나봐. 말도 안 되는 소리 치다니 시장을.
이거 양념에 막 그 물려 당에 막 그 진짜 몸에 해로운 거 다 들어가 있거든. 그러니까 엄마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이 쌍놈 새끼가. 이 씨발, 이거, 야, 이 쌍놈 새끼 어저께 굶어서 잘 장하다고 해주는 게 이 쌍놈아. 닭발을 요만하게 다 보면 씨발 어쩌자는 거야. 먹지 말라는 거야?
아니지. 훈련, 훈련. 이것도 엄마 뱃살 없애는 거의 연장선이야.
지랄하네.
접시 어디 갔어?
<laughs> 지랄하고 있네.
자,
어머? 지랄하고 있네, 이씨.
엄마 저번에도 잘 참았잖아. 자, 이번에도 한번 잘 참아보세요.
닭발은 못 참아, 나는.
훈련이야, 훈련.
닭발은 참을 수가 없어. 이 쌍놈아. 어머?
자, 정해줄게요. 대신 많이 많이 넣어줄게, 많이. 자,
씨발 새끼 여기다 너만 짜지 많이 너만 짜지 거기서 거기지.
자, 자, 됐어요.
이게 말이야!
됐습니다. 자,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알았어. 아, 하나 가지고는 안 되지. 자, 셋. 그리고 엄마 어제 정말 잘 참았으니까 원래 딱 3개만 주려고 그랬는데, 자,
아, 여기다 쌀 수 있을 만큼만 먹을게. 그러면 여기다 쌀 수 있을 만큼만.
어? 아, 그래?
아 그래? 아 그래?
한 접시 뷔페였어? <laughs> 담은 만큼 먹을 수 있는 뷔페? <laughs> 이게 몇 층이야? 아, 내 거보다 더 많아!
<laughs> 떨어지면 안 돼. 떨어지면.
아니, 어떻게 산 건데, 이거? 아, 이거 어떻게 산 건데, 이거를? 와, 이거 뭐야?
하나 더 싸보게. 하나 더 싸보고.
아니, 내 거보다 더 많아요, 지금.
<laughs>
도사님. 선 넘었어요, 지금.
그러니까 네가 쌀 만큼은 싸라며.
선 넘었어요, 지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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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무너지면 취소야.
어머 안 돼. 제발 제발 제발. 됐어 됐어. 이제 그만 싸고.
아니, 내 거보다 더 많아. 나 없어.
<laughs> 됐어 이제. 빨리 먹어.
그래도 어제 야식 잘 참았으니까 지금은 낮이니까 그나마 제가 용서해드립니다.
응. 응. 쌍놈 새끼 말도 안 되는 소리 그릇이냐고 눈깔만한 거 갖고 갖고.
닭발 장사에다 태어났나 봐. 대가리는 산발이라고.
그리고 뼈 있는 거 잘 못 드시고 싫어하시는 분들 계시면은 닭발만 따로 아까 제가 우유에 재워놨잖아요. 그 상태로 압력밥솥에 먼저 초벌로 넣어서 힘껏 삶아낸 다음에 요리하시면은 완전 흐물흐물 그냥 입에 넣으면 싹 벗겨지거든요. 그렇게 해서 드셔도 무뼈 닭발 느낌 나고 좋습니다.
너무 맛있어.
아, 예술이야.
너무 맛있어.
아우, 잘 먹었다. 아니, 그릇은 내가 큰데 왜 엄마 그릇에 닭발이 더 남아있는 거냐고. 먹는 속도도 엄마가 더 빠른데. 오늘 한 입만은 실패했습니다. 그래도 낮이니까, 그리고 어제 야식 안 먹었으니까 눈 감아 드리는 거예요. 이따가 운동해야 돼요.
알았다.
네. 자, 오늘도 열심히 산에 다녀왔구나.
응.
기대돼?
기대돼. 엄마 허리가 요만해질 거를. <laughs> 설렐 것 같아. 엄마 허리 요만해지면 허리 여기 딱 내놓고 이렇게 딱 배때지를 내놓고 어머 저 쌍 새끼 그래갖고 이거를 딱 이렇게 뭐 요래고 요래고 다니면 상상만 해도 행복해. 너무 행복해.